오늘은
이런 내가 혼자 나오고.
모 레미콘사에 청구를 안 받는다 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. 반갑습니다. 분노의 덤프입니다. 오늘은요, 저번에 레미콘 그 운반에 관련해서 우리 단가를 인상한 부분이 있는데 그 청구를 안 받는다고 해서 OT 부분을 회사가 인정을 안 한다고 해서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
그러니까 레미콘 같은 믹스트럭 같은 경우에는 하차장에서 점심시간을 활용을 어떻게 하냐면은 15분까지 치고 밥 먹는다라고 이야기를 출하실에 전달해주면 출하실에서 그 시간에 맞춰서 그 운송하는 차들을 밥을 먹이고 보내는 거라. 그렇게 한다고. 그래서 뭐 점심시간을 좀 빠듯하지만 그래도 밥을 좀 적당하게 제대로 먹고 한단 말이지. 레미콘은.
그 레미콘에 보니까 예, 출하실에도 보니까 이게 A 위주로 해가지고 가들이 점심시간대를 이렇게 응용을 하더라고.
덤프도 그렇게 적용을 하면 돼. 그렇게 하면 돼. 그게
세우기가 못 적으면.
자기들이 갑이라 생각하니까 그런 걸 이제 덤프한테는 이제 적용을 안 해주는 거야. 일 시켜주는 것만 해도 고맙다 생각해라. 그래서 이제 그런 점심시간이 없어진 거지. 공물이 담당이 갑니다. 이런 걸 조합원하고 또 상호 제조사하고 이런 부분이 좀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서 간부가 투입돼서 그 부분을 좀 이야기를 하고 하는데, 이 사람이 없는 상태에서 이사님 말대로 뭐 50분에 대해서 뭐 어떻게 지급을 하느냐가 아니라 50분에 대해서 뭐 이렇게 계산서가 올라온 부분에서 일방적으로 37,500원을 적었다는 것밖에 더 됩니까? 그래. 이해를 시켜줘야죠.
아까 레미콘사에 갔다 왔습니다. 그 담당 이사, 관리자 이사하고 좀 면담을 했습니다. 근데 8시간 기준으로 해서 OT 부분하고 OT 부분을 하여튼 수용하라고 했고, 그리고 저 중기 사무실이 두세 개 껴가지고 있는데 청구할 때마다 청구를 거부한답니다. 그런 내용들 청구 때마다 하여튼 갑질하지 말고 수용하라고 하여튼 그렇게 다시 이야기를 했고, 이상입니다. 단가고 돈이고 뭐 그것보다 현장 가면 이런 갑질이 많아요. 그런 갑질들 하여튼 하지 말라고 했고, 그 당신들 현장은 일부이고 우리는 이제 전체 현장을 담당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일하고 <clears throat> 뭐 돈 받는 것도 중요한데 그 현장 가면 갑질이 많아요. 갑질이. 뭐 우리가 일을 하고 청구를 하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일을 그 차를 보는 사람들이 갑질이 많아요. 그래서 뭐 부당한 것이 있어도 뭐 우리는 그냥 일이 없기 때문에 참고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것 같습니다. 이 사회가 자본주의 사회가 그런 것 같아요. 먹고 살기 위해서, 처자식을 위해서 말 못하고 일하는 사람들 많이 있습니다. 힘내시고 힘내십시오. 또 어렵고 힘든 게 있으면 이 단체가 있습니다. 단체 노동조합이 있고 그쪽에 문을 두드리시면 지금 혼자인 것보다는 훨씬 나을 겁니다. 단체가 있습니다. 노동조합 조직이 있어요. 혼자 이렇게 일하시고 체불, 뭐 작업 강요에 시달리시는 분들은 노동조합의 문을 두드리시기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 활동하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. 반찬이 끝내주네.
끝내줍니다.
네.
예.
식사들 맛있게 하세요. 아유, 밥 먹었는데 뭐 다들 체구도 작고 입맛이 없어가지고 뭐 반찬이 하나도 없네요.
진짜 반찬을 살짝 끊어보네.
체구가 뭐 다 좀 작습니다. 뭐 체구가 지금 좀 미들급이라 가지고.
85kg, 85kg.
아유, 어?
제일 작은 사람. 제일 작은 사람 85kg.
이 정도 먹어줘야 뭐 먹었다 그러지.